로보카폴리 TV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꾹 눌러주세요.
출동이다! 용감한 구조대 로보카폴리. 우리가 부르면 어디든 달려가요. 우리의 친구 로보카폴리. 도움이 필요할 땐 언제든 달려가요. 폴리! 용감하고 빠르죠. 로이! 누구보다 강해요. 엠버! 상냥하고 똑똑해. 헬리! 하늘 위로 날아요. 저 높이. 용감한 구조대 로보카폴리. 그 어떤 어려움도 언제나 이겨내죠. 우리의 친구 로보카폴리. 힘차게 불러봐요. 로보카폴리.
예, 친구가 생겼어요.
자, 자. 종이는 종이대로, 유리는 유리대로, 캔은 캔대로. 다 됐다. 오지 마! 어? 다리를 다쳤나?
다 됐다.
목걸이가 있는 걸 보니 주인이 있는 고양인가 봐. 그치, 폴리?
그런 것 같아. 오늘 아침 청소를 하고 돌아와 보니 이 고양이가 있었단 말이지.
어.
어?
폴리, 어서 이 고양이 주인을 좀 찾아줘. 나 너무 무서워.
괜찮아, 클리니. 고양이는 무서운 동물이 아니야. 그나저나 주인을 찾을 동안 누군가 고양이를 돌봐야 할 것 같은데.
우리가 돌보면 안 돼?
우린 너무 바빠서 고양이를 제대로 돌보기 어려울 거야.
그건 그래.
클리니, 주인을 찾을 때까지 고양이를 좀 맡아주지 않을래?
내가?
그게 좋겠다. 고양이도 여기가 아주 마음에 드는 모양이야.
고양이를 돌보다니 그런 엄청난 일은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데.
잘할 수 있을 거야, 클리니.
그런데 폴리, 난 아무래도 클리니에게 고양이를 맡긴 게 걱정돼.
갑자기 그게 무슨 소리야?
잘 생각해봐. 클리니가 고양이와 정이라도 들면 그땐 정말 곤란해진다고.
정이 든다고?
그래, 그렇게 되면 헤어질 때 클리니가 무척 서운해할 거야.
걱정 마, 엠버. 우리가 빨리 주인을 찾아주면 되잖아.
그렇단 다행이지만.
좋아. 그럼 다른 의견은 없는 거지?
응.
응.
그럼 어서 벽보를 붙이고 주인을 찾아보자.
글쎄, 잘 모르겠는데.
네.
처음 보는 고양인데.
그래.
세상에, 우유가 잔뜩 묻었잖아. 왜 이래? <laughs> 간지러, 그만해. <laughs> 알았어. 이젠 무서워하지 않을게. 너 참 귀엽구나. <laughs> 소문으로만 듣던 그 고양이구나. <laughs>
와, 귀여워. 이름이 뭐야?
이름? 그런 건 아직 생각해보지 않았는데.
에이, 그건 너무 재미없잖아. 이름을 지어줘야지.
그래? 그럼 밀크라고 부르면 어떨까? 우유를 정말 좋아하거든. 밀크?
밀크, 좋은데?
좋은데? 밀크. <laughs>
어라? 나 이 고양이 아는데? 그래, 메어리의 고양이잖아.
메어리의 고양이? 확실한 거야?
응, 확실해, 확실해. 둘이 산책하는 걸 몇 번이나 봤는걸.
그래?
로이랑 엠버다.
고양이 주인을 찾았다고?
조금 전 폴리에게 연락이 왔는데 그 고양이는 바로 메어리의 고양이래.
어쩐지 어제 우연히 메어리를 만났는데 기운이 하나도 없더라고.
그랬을 거야. 고양이가 메어리의 유일한 친구였다니까.
정말 잘됐다.
빨리 찾게 돼서 정말 다행이야.
<laughs>
쉿, 밀크 조용히 해.
이제 메어리의 밝은 모습을 다시 볼 수 있겠네.
그래. <laughs>
어떡하지? 난 이제 너랑 헤어지고 싶지 않은데. 폴리다! 여기 가만히 있어야 해.
클리니! 드디어 고양이 주인을 찾았어!
그래?
고양이는 어딨어?
그게 사라졌어.
뭐? 사라졌다고? 어? 이거 정말 큰일이네.
어떡하지? 내가 잘 보살폈어야 했는데. 미안해, 폴리.
아니야, 클리니. 혹시라도 다시 돌아오거든 꼭 연락 줘.
응. 맙소사, 거짓말을 해버렸어.
뭐?
뭐?
그래서 고양이를 그냥 두고 왔다고?
클리니의 얼굴을 보니 도저히 데리고 올 수가 없었어.
그새 정이 들어버린 거야? 불쌍한 클리니.
거봐, 정이 들면 헤어지기 힘들 거라고 했잖아.
그러게 말이야. 엠버 말이 맞았어.
난 메어리한테 고양이를 돌려줘야 한다고 봐.
그러면 클리니가 무척 슬플 텐데.
그럼 메어리는 어쩌고?
내 생각엔 클리니에게 좀 더 시간을 주는 게 좋을 것 같아.
아, 어쩌지?
고양이가 메어리의 유일한 친구였다니까.
나한텐 스포키도 있고 캡도 있는데. 그래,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을 거야. 밀크를 돌려줘야겠어. 밀크! 밀크! 어? 어디 갔지? 어? 밀크! 밀크가 기계 속에 들어갔나 봐.
아직 클리니한테서 연락 없는 거야?
아직이야.
사고 발생! 사고 발생!
무슨 일이야, 진?
클리니에게, 아니 고양이에게 사고가 생겼어. 어서 사고 현장으로 출동해줘.
알았어!
알았어.
응? 채! 클리니!
다 내 잘못이야. 제발 도와줘. 밀크한테 무슨 일이 생기면 정말 큰일이라고.
걱정하지 마, 클리니. 우리가 구해줄게. 로이, 기계가 작동될 수도 있으니까 전원을 차단해줘.
어? 전원을 차단했어!
헬리, 탐지기를 비춰볼래?
알았어.
자. 어? 아, 찾았다! 근데 서둘러야겠어. 고양이가 조금만 더 들어가면 위험해지겠어.
폴리, 기계를 분리하는 게 좋겠어.
응, 그렇게 하자. 엠버, 나랑 로이가 기계를 분리하고 나면 고양이를 꺼내줘. 헬리는 계속해서 위치를 확인해주고.
알았어. 고양이는 아직 움직이지 않고 있어.
다 됐어, 폴리.
좋아, 들어올리자. 로이, 준비됐지?
응, 준비됐어.
응?
걱정 마. 금방 꺼내줄게. 자.
어?
밀크!
쉿! 잠깐. 아무래도 밀크가 겁을 먹은 것 같아. 우리가 모두 움직이면 또 도망갈 거야.
어? 저기야.
밀크.
이제 어떻게 유인하지?
이제 어떻게 유인하지?
밀크가 좋아하는 걸 사용하면 어떨까?
내가 해볼게. 밀크, 네가 좋아하는 우유야. 괜찮아, 어서 나와. 밀크. 누구세요? 어? 아, 코코. 아, 이름이 코코였구나. 안녕, 클리니? 안녕. 그동안 코코를 잘 돌봐줬단 얘기 들었어. 미안. 사실은 내가... 어? 저 클리니, 나하고 코코랑 놀지 않을래? 뭐? 아, 그게... 그래도 될까? 물론이지. 그럼 내 등에 타고 놀래? 그래도 돼? 물론이지. <laughs>
클리니에게 고양이를 맡기길 잘한 것 같은데?
어.
어.
둘 다 행복해져서 정말 다행이야.